자, 얘의 부분집합이 몇 개 있어?
열여섯.
이의 사승 하면 열여섯 개가 있겠지?
네.
열여섯 개 중에 몇 개를 골라?
두 개.
두 개를 골라.
네.
그럼 거기에 두 개를 고른 집합이 있겠지. 만약에 뭐 일 이렇게 있고, 그치?
네.
이, 삼 이렇게 되면 얘를 P라고 할지 얘를 Q라고 할지 정해야 되지.
네.
바뀔 수도 있잖아. 이, 삼, 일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여기 두 가지를 곱해줘야 된다고 알겠니?
네.
이게 전체. 우리는 집합 피큐를 뽑는다고.
네.
근데 한 집합이 다른 집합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되겠지.
네.
서로 다른 두 집합이다. 그러면 P가 여기 있고, 됐어?
네.
Q가 여기 있고, 전체 A가 여기 있겠지.
네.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 Q가 뭐, Q가 안에 들어가 있고, P가 요렇게 있고, 그지?
네.
A가 요렇게 있을 경우. 그럼 여기에서 일, 이, 삼, 사가 들어가야 되지.
네.
일이 여기 올래, 여기 올래, 여기 올래 몇 가지?
세, 세 가지.
이도 여기 올래, 여기 올래, 여기 올래 몇 가지?
세 가지.
전체 삼의 사승인데, 네?
네.
여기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만약 여기 일, 이가 들어오고 삼, 사가 여기 들어왔어.
네.
그럼 P란 집합도 일, 이, Q란 집합도 일, 이지. 요 안에 드는 건 다 되니까.
네.
요런 경우는 안 된단 말이야.
네.
같은 집합의 개수를 빼줘야 돼. 뭐 같은 거는 여기 안 들어가고, 그지?
네.
일이 어디 올래? 가운데 올래? 여기 올래? 이도 여기, 여기 올래? 가운데 올래? 이렇게 두 가지로 오는 거지.
네.
이의 사승계를 빼줘.
네.
그리고 뭐 이것도 똑같겠지? 두 가지 더 있겠지, 그지?
음, 네.
그래서 얘는 삼의 사승 빼기 이의 사승 곱하기 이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분자는 어떻게 되지? 십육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지.
네.
팔십일에서 십육을 빼. 오.
육십일.
어? 육십오야?
아, 네. 네.
육십오 곱하기 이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오로 나누자. 오, 삼, 십오 맞지?
네.
십삼 이렇게 되니?
네.
다음에 이로 나누면 팔 이렇게 돼? 문제 없지?
네.
이십사분의 십삼 요게 정답이 되겠지, 그지?
네.
자, 이해됐어요?
네.